오셨나요? 안녕하세요 티모님들, 티끌모아 한솔입니다. 오늘은 요즘에 뉴스에서도 많이 나오고 제가 보는 곳에서도 많이 설명해주는 이제 출시 예정인 상품 네이버통장을 같이 한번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한번 네이버통장 같이 한번 볼게요. 네이버페이 특권을 이제 담는다고 하네요. 매일 쌓이는 수익금 연 삼 퍼센트, 백만 원 한도 세전이고요. 제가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카카오페이 증권 계좌랑 거의 동일하고 백만 원까지 한도가 있는 것도 동일하고 금리가 거긴 오 퍼센트였고 여기는 삼 퍼센트인, 거기는 이제 끝났으니까 이 조금 갈아탈 그런 시기가 왔는데 네이버페이 통장으로 갈아타시면 될 것 같아요. 연 삼 퍼센트고요. 이건 세전입니다. 네이버 통장으로 포인트를 충전해서 결제하면 포인트가 최대 삼 퍼센트 쌓인다고 하는데, 이것도 제 생각에 네이버 통장으로 포인트를 충전해서 결제하면 저희가 카드 쓰는 거 있죠? 체크카드나 신용카드 쓰고 전월 실적으로 인정받는다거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건 사라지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든 네이버 통장에서 바로 금액이 빠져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카드 사용하고 카드 혜택 더 중요시 여긴다면 이 부분은 그렇게 큰 메리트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네이버통장 어, 되게 빨리 넘어가네. 팔월 삼십일일까지, 그러니까 오월 말쯤에 출시된다고 했으니까 오월 삼십일일에 출시했다고 하면 유월, 칠월, 팔월 세 달간 연 삼 퍼센트의 금리를 주겠다는 뜻입니다. 전월 실적도 없고 조건도 없고 그냥 백만 원 넣어두기만 하면 백만 원까지는 삼 퍼센트, 그 이후 천만 원까지는 일 퍼센트라고 합니다. 핀테크 기업이 다 이렇듯이 네이버 앱이랑 신분증만 있으면 가입이 가능하고, 조금 지난번 카카오페이 통장이랑 비교를 해봤을 때 더 낮은 것은 금리, 그 다음에 이거는 예금자 보호가 안 되는 상품입니다. CMA 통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예금자 보호가 안 되는 상품이긴 하지만 거의 막 손실이 날 그런 확률은 없다고 하는데, 그래도 어쨌든 보호를 안 해주는 그런 상품이니까 주의해 보시고 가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 주의가 아니고 주의해 보시고. 그래서 네이버 페이로 많이 결제하면 이 통장은 삼 퍼센트에 주겠다 이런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예금자 보호법에 따라 보호하지 않고 원금 손실이 발생할 수 있다고 하고요. 그러면 한번 삼 퍼센트 이자는 얼마 정도일지, 한 달에 얼마 정도일지 계산을 해볼게요. 먼저 백만 원에 삼 퍼센트는 삼만 원인데 이걸 한 매달이니까 나누기 십이, 이천오백 원입니다. 한 달에 이천오백 원인데 세금을 떼고 받으니까 팔십사 점 육 퍼센트.
한 달에 이천백십오 원. 근데 이게 삼 개월 지속되니까 육천삼백사십오 원을 이 통장을 만들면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이 상품이 매력적이고 나 예금자 보호 안 되는 거 딱 알고 나는 이거 가입하시고 싶어 하시면 여기 출시 알림 신청하기가 있거든요. 이거 신청하시면 됩니다. 저는 일단 신청을 해두었고요. 사실 이 상품을 소개해드릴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그래도 시중에 이만한 상품은 없고 이 정도 금리 주는 데가 없으니까 한번 소개해드려봤습니다. 제가 고민한 이유는 예전에 카카오페이 증권 계좌 소개해드렸을 때도 솔직히 지금 카카오뱅크 들어가시면 한번 같이 볼까요? 지금 카카오뱅크에 들어가 보시면 엔에이치투자증권 주식계좌를 개설하면 개설 축하 혜택으로 그냥 오천 원을 줍니다. 뭐 백만 원을 넣어두지 않아도 되고요. 그리고 한국투자증권 주식계좌 하면 개설 축하 혜택으로 주식 중에 한 주를 주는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친구들은 그냥 오천 원 주고 그냥 주식 한 계좌 주는데 카카오페이 계좌 같은 경우는 백만 원을 넣어야 오 퍼센트를 주고 그 오 퍼센트도 달로 계산해보면 별로 많지 않다 그런 식으로 댓글이 달렸어요. 그래서 사실 그 부분에 대해서 어, 반박할 말이 없습니다. 맞아요. 그냥 계좌 개설해도 이렇게 주는 것도 있는데 이게 혜택이 조금, 조금 그렇지 않냐 하시면 또 할 말 없는데, 그러면은 이 계좌도 개설하시고 개설하셔서 오천 원 받고 또 이것도 해서 백만 원 넣어두고 매달 이천 얼마씩 받아서 하면 더 돈이 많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소개해 드린 거고요. 이 네이버 통장도 이전에 나왔던 카카오페이 증권 계좌보다는 약간은 막 와, 파격적인 혜택이다 그렇게 생각이 들지는 않아요, 현재까지는. 그런데 지금 백만 원 한도 내에 입출금 계좌 중에서 삼 퍼센트 정도의 금리는 이 네이버 통장이 유일할 것이고, 현재까지로서는 이 통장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오늘 한번 같이 혜택도 보고 뭐 이런 장점도 있고 이런 단점도 있다 말씀드려 봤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또 괜찮은 상품 있거나 또 좋은 소식 있으면 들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